무너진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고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그 깃발을 높게 세운 더민주제주혁신회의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남은 과제는 우리 이광희 의원님께서 아까 강연 때 말씀하셨다시피 정말로 민주주의가 꽃피는, 그리고 누구도 부럽지 않은 인간의 존엄성을 유지하면서 살 수 있는 좋은 세상을 만드는 것이 우리의 과제입니다. 이재명 대표님을 중심으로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자라는 결의를 만드는 그런 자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렇게 하려면 저는 이제 두 가지 핵심적인 과제가 있는데 그 과제를 여기 모이신 우리 동지들과 함께 풀어나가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첫 번째는 어젯밤에 있었던 일입니다. 제가 살고 있는 마포의 서부지법이 있거든요. 제 집에서 직선거리를 한 500m가 안 떨어져 있습니다. 거기서 난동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? 그런데 이 의미를 아까 이제 이광희 의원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조금 더 확장해서 말씀드리면 서북청년단이라고 있지 않았습니까? 특히 4.3을 겪은 제주도민들께서는 마음의 상처가 크실 텐데 그것을 카피한 반공청년단을 국회에서 김민전이라는 그야말로 정신나간 양반이 백골단을 부활시켜서 소개하지 않았습니까?